됐습니까? 자, 그러시면 여기 앞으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만 모실게요. 앞으로 오세요. 자, 나머지 분 가족분들 그대로 계세요. 자, 아버님 오늘 생신 주시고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한테 여쭤봐야 아버님한테 여쭤봐요. 결혼하신 몇 년 되셨습니까?
사십 년 됐어요.
사십 년. 자, 중매 결혼, 중매 결혼 아니면 연애 결혼?
중매 결혼.
중매 결혼. 자, 우리 어머님 결혼하실 때 프로포즈 제대로 한번 받아보셨나요?
아니요.
안 받았죠? 자, 그럴 줄 알고 우리 아버님께서, 자, 뭐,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같이 옆에, 옆에 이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 좀 떨어지세요. 자, 그러시면은 이 자리에서 우리 아버님이 결혼하신 사십 년 됐다 하셨는데, 자, 이 자리에서 프로포즈 한번 받습니다. 자, 많이 모시고 딱 하셨는데, 자, 우리 아버님께서, 자, 그럴 줄 알고 우리 아버님 아까 꽃 주문해가지고 딱 주문해가지고 딱 봄꽃이 향긋한 거. 자, 그러신데 우리 아버님께 혹시 마음에 안 들고, 뭐 프로포즈가 마음에 안 든다, 튕겨도 됩니다. 자, 어디에서 보시면 우리 아버님 죄송합니다. 자, 어디 티비에서 보시고 그러면은 무릎 꿇고 우리 어머님 어떻게 뭐 말, 말로 녹이던가 아니면 행동으로 하시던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자리에서 아버님 마이크 드립니다.
나 이런 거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아, 그, 아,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두 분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 뭐. 사십 년 되셨으니까 눈빛만 봐도 아실 거 아닙니까?
정진이가 가르쳐줘.
자.
정진이가 가르쳐줘. 정진이가 말해주라고. 아빠 보고 어떻게 하라고. 정진이가.
근데 우서방에는 안 맞는 정서래.
정진이가 가르쳐주라고.
자, 사진 그 처음 만날 때?
아니, 어떻게 그 한마디 벌써 빠를까? 너무 좋으셔서. 그래요? 자, 우리 어머니 그래서 우리 아버님한테 자, 이제까지 살아도 고맙다고 포옹 한번 해주세요. 뽀뽀는 뭐 집에 가서 하시고 포옹 한번 해주세요. 자, 서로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자, 원래 이 자리에서는 고희 엄마 주시고 우리 아드님, 자, 사위님 앞으로 모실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 자리에서 어차피 자, 앞에 비춰보시고. 자, 사위님 어디 가세요? 아니, 애기는 안 데려와도 돼요, 이제. 자, 엄마하고 잠깐 계시고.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원래 고희연 가심이나 팔순이나 가시면은 이 자리는 한번 해요. 하시는데, 자, 여기 벤츠 두 대가 딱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고 있는데, 자, 우리 아버님, 괜찮으시죠? 우리 아버님. 어, 서로 괜찮으시지? 어머야지, 그러면. 자, 우리 아버님 좀 가시고, 우리 어머니, 아니, 잠깐 꽃 보고 와.
자, 조금 보관, 잠깐만 보관하고 계세요. 잠깐만. 자, 그러면 엎으세요, 빨리. 아니, 이 자리에 해야 되는 거야. 자, 엎혀! 자, 괜찮으실까? 바꿔, 바꿔, 바꿔. 아니야. 그러면 우리 아버님 모기가 나니까 바꿔. 자, 여기 저쪽으로. 똑같아? 자, 여기 오세요, 빨리. 아, 괜찮아. 평생에 한 번이야, 엄마. 자, 앉으세요. 자, 하시고. 자, 됐습니까? 엎으세요. 됐어요? 자, 자, 갑니다. 이렇게 가세요. 이렇게 갔다 오세요. 다리 피해주시고. 자, 피해주시고 한번 돌아오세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자, 끝에까지 갔다 쭉 가서 오세요. 다시 이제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시고, 적당하시면서. 자, 쭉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자, 됐습니다. 이야, 피해주시고. 자, 원래 이렇게. 자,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옆에 보니까 좋죠?
네.
아이고, 오늘 기분 좋네. 자, 일렬로 서주세요. 일렬로. 일렬로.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사위님도. 자, 원래는 이렇게 고희연이나 아니면은 가시면 거기 의뢰합니다. 이제. 뭐, 평일에는 평상시에는 잘 어버이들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 이 자리에서. 자, 앞에 보시고. 자, 오늘 우자, 현자, 기자 선생님 구연 신식을 축하드리고요. 자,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겠지만은 이 자리에서 인사로 답례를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자, 찾으신 분께 차려! 경례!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식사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항상 느끼는데, 저 이렇게 느끼는 건데, 이런 거 있을 때는 많아야 재밌어. 이렇게 단체되면 심심해. 어? 누가? 야, 아, 할아버지 봐.
지용아, 할아버지.
아까 훈이는 지 엄마고.
서희야, 할아버지 사진 찍어줄게. 서희야. 어. 여리 와.
잘 나오네.
어, 그렇지.